네, 여러분 수지장 다 준비하셨죠? 한번 열어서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뭐 숟가락 같은 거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붓, 그리고 이 두루마리 같은 거 이렇게 나옵니다. 이 두루마리 같은 거는 여기 껍질 까면 나오죠? 네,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붓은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아까 붓 말이개 배웠는데요. 붓 말이개 대신 우린 간편하게 이 덮개를 어, 씌웠다가 씌워서 이렇게 보관하면 됩니다. 다 쓰고 나면 물을 휴지 같은 걸로 좀 이렇게 짜서 모양을 좀 잡고요. 그리고 붓말이개 대신에 덮개를 씌워서 건조를 시키면 보관이 조금 더 편리하겠죠? 그리고 이 두루마리 같은 거를 펼치면 화선지 역할을 하는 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다가 여러분이 붓글씨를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 수지장이라는 게 뭐냐면은 붓으로 쓰는 글씨예요. 아, 붓으로 쓰는 게 아니라 물로 쓰는 글씨예요. 이 수지장 위에다가 물을 묻혀서 여기다가 물을 넣고 물을 묻혀서 글씨를 쓰면요, 글씨가 나타났다가 글씨가 마르면서 다시 사라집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몇 번이고 다시 쓸 수가 있는 거죠. 좀 마르는 걸 기다리면요. 자, 그리고 이거는 뭐 벼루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쉬운데요. 원래는 벼루에다가 물을 붓고 먹을 갈아서 먹물을 만들고 그 먹물에 붓에다가 먹물을 묻혀서 글씨를 쓰죠. 근데 이 수지장은 물로 쓴다고 했으니까 물만 부어서 쓰면 됩니다. 여기다가 여러분 물을 조금만 채워주세요. 넘치지 않게. 너무 많이 하면 넘치니까 조금씩. 네, 수돗물로 하세요. 그리고 이 덮개를 벗기고요. 여러분이 처음 사용할 때 이 붓을, 붓이 많이 딱딱할 거예요. 그래서 붓을 충분히 이 물에다가 풀어줍니다. 선생님 아까 미리 풀어놨어요. 물을, 붓을 미리 풀어주고요. 딱딱하지 않게 부드러워지도록 이렇게 붓을 풀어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막 쑤셔서 넣고 막 하면 안 돼요. 쑤셔서 비비고. 붓의 모양이 망가지면 글씨 모양도 예쁘지 않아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물이 너무 많이 묻지 않도록 물 정리를 해줍니다. 물이 또 너무 많으면요, 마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여러분들이 더 많이 기다려야겠죠? 그리고 붓을 안 쓸 때는 이렇게 살짝 걸쳐서 보관하면 됩니다. 이렇게 딱 걸쳐지거든요. 이렇게 걸쳐서 이거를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걸쳐서 보관하면 됩니다. 뭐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옆으로 해서 이렇게 보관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렇게가 아니라 이걸 여기다가 세워야겠죠.
붓이 여기다가, 붓털이 여기다가 닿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걸쳐지게 이렇게 써도 되고 본인의 자유예요. 선생님은 뭐 이렇게 쓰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준비하면 되고, 여러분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붓 잡는 자세 배웠죠? 붓 잡는 거 한번 볼게요. 선생님은 왼손잡이기 때문에 왼손으로 하겠습니다. 오른손 친구들은 오른손으로 하면 되고요. 자, 붓을 잡을 때 먼저 붓대가 있으면 붓대의 가운데쯤을 잡아주세요. 여러분들이 더 작은 글자를 쓸 때는 앞쪽을 잡아도 되는데, 우리는 지금 붓도 작고 지금 처음 써보니까 서예를 작년에 해봤지만 판본체를 처음 써보니까 가운데쯤으로 잡으면 되고, 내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정해도 돼요. 가운데쯤 잡고 먼저 붓대를 잡는 손가락은 엄지, 이 엄지랑 검지, 중지 이렇게 세 개로 붓대를 쥐고요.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대주면 됩니다. 받쳐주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안이 작은 계란을 쥔 것처럼 공간이 남아 있어야 돼요. 이렇게 쥐면 안 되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하나, 엄지, 검지, 중지로 쥐고 나머지 손가락 받치고요. 붓대 가운데쯤을 쥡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붓글씨를 쓸 때는 항상 수직으로 세워서 써야 돼요. 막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딱 세워서 쓰면 됩니다. 팔꿈치도 수직으로 세우고 붓대랑 수직이 되도록 세우고 쓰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이거 설명을 안 한 것 같은데 원래는 서진이라고 화선지를 고정시켜주는 그런 도구가 있었죠. 여기서는 이 막대기 같은 게 서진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펼쳐서 쓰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곧은 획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은 획은 어, 여기 끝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살짝 안쪽에서 시작해서 밖으로 했다가 다시 붓을 세우고 눌러주면서 이쪽으로 왔다가 안쪽으로 다시 세우고 붓을 눌러주면서 떼, 떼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생님이 보여줄 건데 이해 안 되면요, 유튜브에 다른 전문가분들이 해놓은 동영상들이 있어요. 그거 보면서 연습해도 됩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은 곧은 획을 연습을 할 거고요. 이렇게 칸이 있죠? 이렇게 어, 이 네 칸, 이 커다란 네 칸 기준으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붓을 이렇게 안쪽에 대고요. 살짝 눕혀서 끝까지 가줬다가 다시 세우고 얘를 면을 바꿔서 눕혀주면서 쭉 이어지게 하고 여기서 다시 붓을 살짝 세웠다가 안으로 떼주면서 마무리. 이제 좀 이해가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살짝 안쪽에서 시작해서 밖으로 했다가 다시 세우고 여기서 안쪽으로 쭉 이어졌다가 다시 살짝 세우고 안으로 들어오면서 떼주고 마무리. 계속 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안으로 살짝 왔다가 붓끝 세우고요. 다시 반대편으로 면 바꿔서 눌러주면서 쭉 그려서 안으로 들어오면서 마무리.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획을 굵기가 그래도 좀 일정한 편이죠? 잘못되게 쓴 거는 그냥 이렇게 쓴 거. 이렇게 쓰면은 지금 여기가 너무 얇죠? 이런 부분은. 이렇게 되면 잘못된 거고요. 여기도 조금 너무 얇은 것 같아요. 이 획을 굵기가 일정해야만 우리 판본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획을 굵기가 일정하도록 여러분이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근데 잘 안 될 거예요. 처음 해보면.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계속 지금 네 칸 기준으로 먼저 세로 획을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네, 쭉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는 아, 가로 획이죠. 세로 획을 그릴 건데 세로 획도 똑같아요. 방법은 똑같죠? 이렇게 시작해서 들어왔다가 다시 이렇게 세로 획은 옆에 네 칸에다가 여러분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획도 마찬가지 좀 시작해서 붓을 세우고 다시 반대로 눌러주면서 쭉 이렇게. 지금 이건 좀 잘못 썼어요. 여기가 계속 삐뚤삐뚤 하잖아요. 이렇게 써지면 안 돼요. 다시 이렇게 갔다가 얘를 세워주면서 반대로 꺾어서 쭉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여기도 조금 더 통통하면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쓱 해도 티가 잘 안 나요. 맞죠? <laughs> 너무 삐뚤삐뚤하면 이렇게 고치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긴 벌써 마르고 있죠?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찍어서 올려야 되니까 중간중간에 <laughs> 찍어서 어, 찍어주세요. 다 사라지면 다시 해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했다가 쭉, 쭉 쭉 여기도 채워주면 좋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채우는 건 아니고 이건 편법이에요. 여러분 원래는 제대로 연습을 하면 한 번에 잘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됐다가 반대로 꺾어서 쭉, 이것도 쭉. 너무 힘들면 중간에 꺾어서 써도 돼요. 이렇게 하고 세웠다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꺾어서 써도 되고요. 이렇게 네 칸에 걸쳐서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살짝 세웠다가 이거는 쓰면 선생님이 잘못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여기가 너무 불안정하죠? 똑같은 획을 굵기로 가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서 제대로 써서 힘있게 눌러서 이렇게 써줘야 맞습니다. 맞죠? 여러분도 계속 연습을 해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 칸, 네 칸, 네 칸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해보고요. 곧은 획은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또 시작해서 이렇게 쭉 그어보고요. 이렇게 격자 무늬가 되도록 여러분들 쭉 채워서 어, 중간 과정에 중간에 사라져 있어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한 거 해주세요. 여기 마음이 급해 선생님이 너무 얇게 써줬다. 그쵸? 이렇게 천천히 마음을 가다듬고 차분하게 써야 잘 써집니다. 성격 급한 사람들은 차분하게 뭔가 평화로운 음악을 틀어놓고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꺾은 획 배울 거예요. 꺾은 획은 곧은 획을 그대로 똑같이 쓰는 거라 생각하면 돼요. 이 꺾은 획은 곧은 획이 이어지는데 여기서 한번 세워서 또 면을 바꿔서 눌렀다가 해주는 거예요. 볼까요? 자, 이게 잘 보이나? 여기서 잠깐만요. 보일 것 같은데 여기서 기역 모양으로 써볼게요. 똑같이 곧은 획 하는 것처럼 시작해서 쭉 갔다가 여기서 한번 세워준 다음에 분면을 아래쪽으로 바꿔서, 왜냐면 분면이 계속 꺾이거든요. 그래서 꺾이지 않도록 아래쪽으로 살짝 눌러서 쭉 이어서 쓰고 똑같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떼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여기도 한 번 더 써볼게요. 선생님도 잘하지 못해요, 여러분. <laughs> 교과서에 있는 글씨를 보고 따라하면 좋을 것 같네요. 아니, 선생님이 영상을 계속 찾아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자, 여기도 이건 선생님이 먹물 잘못 튀긴 거예요. 여기서 시작해서 들어와서 쭉 하고 다시 세우고요. 아래로 면을 바꿔서 쭉 내려줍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마무리. 여기가, 여기가 이제 좀 완벽하진 않죠? 여기가 완벽하게 써줘야 되는데 우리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렇게 살짝 가다듬어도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쓰고 들어와서 굵기는 붓이 얇아서 너무 굵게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여기도 너무 들어왔죠? 이렇게 기역 모양 이렇게 쭉쭉쭉 써보고요. 아래도 하나 더 해볼까? 이게 지워지면서 얼룩이 생길 때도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옆에다가 니은 이렇게 여러분 곧은 획, 꺾은 획 연습해보는 거예요. 여기다가 들고 아래로 쭉. 아, 너무 잘못했다. 다시 이렇게 했다가 반대로 꺾어서 쭉. 그리고 이것도 살짝 세우고 다시 옆면으로 쭉 그렸다가 세우고 안으로 살짝 들어오면서 마무리. 그리고 들어오고 여기서 살짝 세우고 꺾으면서 옆으로 하고 다시 들어오면서 마무리. 여기 너무 모양이 안 예쁘다, 그쵸? 원래는 이 모양이 맞아요. 자, 여기도 한 번 더. 네, 이렇게 여러분 곧은 획 그리고 꺾은 획 계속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